그러니까 약간 쇼핑몰을 접목시킨 그런 휴게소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쪽에 올라가면은 이제 아 여기에 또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브릿지 푸드마켓이라고 쫙 있어서 여기서 이제 음식 같은 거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죠. 야, 이런 데도 보십시오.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? 자, 이렇게 다양한 음식 팔고 있고, 자, 이렇게 보면은 쫙 트여 있어가지고 개방감 있게 이렇게 드실 수 있어요. 와, 이 짬뽕밥 맛있겠다. 와, 파이어. 자, 바로 이곳입니다. 여기가 이제 브릿지로 연결된 곳인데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야, 외곽순환도로가 시원하게 다 보이죠? 이쪽이 판교 방면, 이쪽이 일산 방면 해가지고 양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, 야, 여기 가가지고 그냥 멍 때리고 그러면은 너무 좋아요. 시원하고. 야, 근데 여기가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었던 게 불이 났었습니다. 식당가에 불이 나가지고 한번 크게 뉴스에 나온 적이 있는데.